엠비티아이를 믿지 않는 아이에스티피 W입니다. MBTI 첫 번째, 아이에스티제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에스티제이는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로 불립니다. 논리주의자형은 가장 다수의 사람이 속하는 성격 유형으로 인구의 대략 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청렴결백하면서도 실용적인 논리력과 헌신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성격으로 묘사되기도 하는 이들은 가정 내에서 뿐만 아니라 법률 회사나 법 규제기관 혹은 군대와 같이 전통이나 질서를 중시하는 조직에서 핵심 구성원 역할을 합니다. 이 유형의 사람은 자신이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며 그들이 하는 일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허투루 쓰지 않으며 이에 필요한 업무를 정확하고 신중하게 처리합니다. 뭐든 쉽게 가정하여 결론 내리지 않는 이들은 주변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사실에 입각하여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선호합니다. 허튼 짓 하는 것을 무엇보다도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결정을 내린 후에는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실을 열거함으로써 다른 이들로 하여금 이를 재빨리 인지하여 즉시 실행에 옮기기를 독려합니다. 특히나 우유부단한 것을 몹시 싫어하며 꼭 결정 내린 실행안이 비현실적인 이유로 장애에 부딪혔을 때 쉽게 인내심을 잃기도 하는데, 특히 목표 달성에 필요한 핵심 세부사항을 놓치는 경우에는 더욱 그러합니다. 만일 마감 시간은 가까워져 오는데 논의가 성사되지 않은 채 시간만 질질 끄는 경우 이들의 불편한 심기가 얼굴에 그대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제 아이에스티제이 연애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실적인 것에 의존하는 욕구가 강해서 연인과 교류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 없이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 굳이 잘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서 어울려야 하는 것을 매우 싫어해 새로운 인물과 연애가 어려운 편입니다. 세 번째, 아이에스티제이 유형은 자신과 같은 I타입 이성에겐 끌려하지 않으며 밝고 활기찬 E타입을 선호합니다. 네 번째, 겉으로는 답답하고 딱딱해 보이는 아이에스티제이지만 본인이 진정 사랑하는 상대를 만나게 되면 모든 걸 다 쏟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자신의 노력을 상대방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성향이 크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모두 표현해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잘 맞는 상대는 이에스티피 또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 이렇게 외향적인 유형들은 아이에스티제이의 성격을 부드럽게 받아줄 수 있고, 또한 이런 외향적인 사람들은 내향적인 아이에스티제이의 마음을 여는 데 있어서도 유리한 편입니다.
감각 성향 S의 MBTI 유형도 ISTJ 유형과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관보다 현실과 사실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천생연분인 이에스에프피와 이에스티피는 외향적이고 개방적인 감정의 성향을 가지고 있고 아이에스티제이가 상대방으로부터 감정적으로 보살핌을 받아야 할 때 아이에스티제이에게 충분한 케어를 해줄 수 있습니다. ISTJ 여러분 어떠셨나요? 공감하시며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